할렐루야. 매일 가정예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찬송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찬송가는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통일 찬송은 이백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 말씀부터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말씀, 이 장, 삼 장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다 읽어야겠지만 오늘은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말씀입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제가 봉독에 올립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천사에게 이렇게 적어 보내라. 눈은 화염을 쏟아내는 듯하고 발은 화로에 달궈진 청동 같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나를 위해 하고 있는 일을 잘 안다. 그 사랑과 믿음, 봉사와 끈기는 참으로 인상적이다. 그렇다. 대단히 인상적이다. 게다가 날이 갈수록 너는 더욱 열심이다. 그러나 어찌하여 너는 자칭 예언자라는 이세벨이 나의 아끼는 종들을 십자가를 부인하는 종교로, 자아에 탐닉하는 종교로 꿰는 것을 보고만 있느냐? 나는 그녀에게 돌아설 기회를 주었으나 그녀는 자신의 신장사를 그만둘 뜻이 없다. 신장사, 종교장사죠. 나는 섹스 종교 게임을 벌이는 그녀와 그 동업자들을 곧 병들게 할 것이다. 그 우상숭배에 매춘 행위에서 태어나는 사생아들을 내가 죽일 것이다. 그러면 내가 겉모습에 감동받지 않는다는 것을 온 교회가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마음속을 꿰뚫어 보며 내가 자초한 일을 내가 반드시 당하도록 만든다. 너희 나머지 두아디라 사람들, 이런 불법과 무관하며 심오한 것인 양 선전하는 이런 마귀의 장난질을 경멸하는 너희들은 안심해도 좋다. 나는 너희 삶을 지금보다 더 어렵게 만들지 않을 것이다. 내가 갈 때까지 너희가 가진 그 진리를 굳게 지켜라. 승리하는 모든 사람, 끝까지 포기하기를 거부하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줄 보상은 이것이다. 너는 민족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며 목자이자 왕으로서 너의 통치는 쇠지팡이처럼 굳건할 것이다. 그 민족들의 저항은 질그릇처럼 쉽게 깨어질 것이다. 이는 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선물인데 나는 그것을 네게 준다. 또 그것과 더불어 새벽별을 주겠다. 너의 귀는 지금 깨어있느냐? 귀 기울여 들어라. 바람 불어오는 그 말씀에, 교회들 가운데 불어오는 그 성령의 귀를 기울여라. 아멘. 성령의 귀를 기울여라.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죠. 오늘도 계속해서 영계의 거성인 제시 펜 루이스의 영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끊임없이 영분별을 훈련하여 사탄의 미혹에 대처하라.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은 계속해서 연단하는 거 훈련이에요. 그게. 예? 찬송가도 한 번만 부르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많이 불러야 해요. 기도도 계속해서 숨쉬는 것처럼 계속 부르고, 성령의 기름 부음도 계속 계속 부음을 받아야죠. 오늘도 일곱 번째 말씀은 자신을 점검하라. 그리고 영적 전쟁의 필수 요소는 무엇인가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을 점검하라. 신자는 모든 영적인 일을 판단하는 동시에 자신을 판단해야 합니다. 자신을 판단한다는 말에서 판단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철저한 조사를 뜻합니다. 스스로 점검하고 분별하는 일을 주님이 대신 해주지 않으십니다. 자신이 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이죠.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성령이 일하시는 방식을 이렇게 설명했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장성한 사람이라는 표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신자는 명철에 있어서도 성숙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범사에 헤아리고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이죠. 범사에 헤아려 점검해야 한다. 또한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점 풍성하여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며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러야 한다. 아멘. 이 자신이 먼저 점검하라는 거예요. 예? 부부간에 살더라도 아내가 몸이 안 좋으면 마음이 아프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건강해야 아내를 즐겁게 하고 돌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천삼백 년 전인가요? 예, 그때 천주교 시대죠. 그 당시에 밀라노에 죽였던, 주교였던 암브로시우스. 이분은 대단한 분이에요. 예? 그 당시 교회가 중세 천년에 얼마나 부패했어요. 그때 평신도, 요새로 말하면 에, 도지사 정도 될까요? 이 높은, 높은 자리에 있는 공무원이었는데 에, 그가 믿음으로 어, 사니까 아, 이제 모든 종교 지도자들이 밀라노, 어? 그 당시 주교죠. 요새로 말하면 에, 그, 그 당시로 말하면 교황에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요. 그, 그분을 이렇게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정확한 기억은 좀 새로운데 일주일인가 이주일 만에 세례를 받고, 예? 옛날에는 세례 받고 죄를 지면 안 되는 걸로 알았어요. 그만큼 경건하게 그래도 살라고 그랬는데, 예? 세례 받고 그 엄청난 재산가인데 모든 재산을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에게 다 베풀었어요. 빈손 들고 빈주먹 가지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뭐라고 그래요? 성 엠브로시우스라고, 성자. 예? 그런데 그 당시에 또 성자가 나오죠. 마니교 이단에 빠져가지고 음란하고 방탕했던 누구예요? 어거스틴. 그 어거스틴의 어머니가 눈물 흘리면서 엠브로시우스 감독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 어거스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때 눈물의 어머니의 눈물에 기도가 있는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유명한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성 어거스틴으로 하나님이 회개시켰죠. 예. 예.
그런데 그 엠브로시, 암브로시우스가 한 말이 지금 이 시간 제가 기억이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게 첫째 가는 계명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해라. 사람을 사랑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가 너를 사랑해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을 사랑한다. 테스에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너 자신을 알라가, 알라가 아니라 너 자신의 영적인 상태, 너 자신의 믿음의 상태를 진단하고 점검하고 판단하는 사람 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요. 오늘 이 유튜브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꼭 명심하시고 기억하셔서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해요. 예? 점검해야 해요. 제가 공군에 백사십이 기로 들어가서 예, 예, 복무했잖아요. 근데 그 어, 정비, 정비하는 그런 부대이기 때문에 또 옆에는 수송부대가 있어요. 수송부대는 뭐라고 써 있어요? 닦고 조이고 점검하라. 우리 이 비행기 장비 점검하는 건요, 점검이 필수예요. 예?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장비를 점검하는 거예요. 왜, 왜 우리가 새벽 예배 드려요? 아침 점검이에요. 하루를 시작하는데 점검하는 거예요. 왜 저녁에 천국 묵상이에요? 하루 일을 마치고 점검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감사하고. 저는 경영선교 전략연구소에 예? 저녁 편지를 쓰지 않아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하루를 뒤돌아보면서 감사하면서 회개하면서 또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예? 자신을 점검하시오. 예? 지금 뭐 대통령 선거 때가 되니까 얼마나 상대방을 점검해요. 예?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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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돈의 팔촌 뭐 족보가 다 나오고, 어? 별별 점검이 다 나오잖아요. 예, 마귀란 놈이 우리를 점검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샅샅이 점검해야 한다. 특별히 영적인 세계의 믿음을 점검해야 해요. 나는 영적으로 몇 살이나 되었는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자랐는가? 자라고 있는가? 점점 자라고 있는가? 두 번째, 영적 전쟁의 필수 요소는 무엇인가? 모든 비판은 그것이 타당하든 부당하든 겸손히 받아들이고 나서 그 비판의 근거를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모든 영적 진리도 우리가 느끼는 기쁨이나 고통과 상관없이 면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잘 준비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오백사 년 전에 루터가 종교개혁했는데 오늘 한국교회가 그때보다 더 부패했다 이야기하면 점검해야 하는 거예요. 예? 나를 점검하고 내가 섬기는 교회를 점검하고 우리 가정을 점검하고. 예? 다윗이 왜 위대한 사람이에요? 나단 선지자 아주 볼품없는 적은 선교사죠. 그러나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했을 때 회개하고 꼬꾸라지죠. 다른 사람들이 비난하고 뭐 했을 적에 예, 고개 들고 어? 어, 도리어 어, 진보다 좌파다 빨갱이다 하지 말고 보수 꼴통이다 하지 말고 자신을 살피고, 우리 영적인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요. 예? 죄가 없는 것 같아도 이, 이 방 안에 먼지가 안 보이죠? 그러나 햇살이 비치면 먼지가 수없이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영적 전쟁의 필수 요소다. 예? 진리를 아는 지식은 속이는 영들과 싸우는데 제일 먼저 필요한 요소가 이것입니다. 열심히 진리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순종하겠다는 열심도 필요합니다. 객관적인 평가로 자신이 어떤지 깨닫고 편견이나 희석, 생략이나 가정없는 성경 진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또 어느 부분에 치우치지 말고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구성원의 모든 경험에 대한 진리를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를 사탄의 미혹에서 자유롭게 하는 진리의 능력과 관련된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은 거짓말을 믿는 사람은 진리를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 거짓말은 진리로만 제거될 수 있다. 진리가 누구예요? 진리가 예수님이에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유명한 말씀이죠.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 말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예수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예? 참된 평안이 거기서 오는 거예요.
죄인이 구원을 받으려면 복음의 진리를 알아야 한다. 그리스도는 특정한 수단과 도구로 우리를 구원하신다. 예를 들면 진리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 자유가 필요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아들에게 자유를 구해야 한다. 그분은 성부 하나님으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 이때 성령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진리다. 즉 자유는 진리로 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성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진리를 이해하는데 세 단계가 있다. 이해를 통한 이해, 사용과 적용을 통한 이해, 가르침과 전수를 통한 이해이다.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는 것처럼 보이는 진리도 생각에 내재되어 있다가 때가 되면 갑자기 드러나서 깨닫게 됩니다. 진리를 계속 적용하고 경험으로 체득해야만 머릿속이 확고히 자리 잡아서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고 또 유명한 책을 읽고 있을 때 읽고 바로 어, 졸리고 잃어버리죠? 아니에요. 성경을 읽고 어, 어, 문사철을 공부하고, 문사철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인간 사는 세계를 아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은 무조건 믿습니다 하면 그게 신비주의자, 광신자가 되는 거예요. 이해, 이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어? 우리가 이해해, 이해. 그게 사랑도 이해해서 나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거죠. 차곡차곡 지식으로 쌓아놓는 거예요, 이게. 예? 계속 말씀을 보고 말씀을 읽고, 옛날에는 컴퓨터도 없으니까요. 성경 육십육 권 어떻게 해요? 많이 성경을 입력해 놓은 거예요. 말씀을 먹어 놓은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힘을 나는 것처럼 소화시키고 그냥 계속 말씀, 말씀, 기도, 기도, 그리고 영성의 책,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살 수 있나, 영성의 책, 모든 것들을 이게 넣어놓는데, 그 넣어놓으면 우리가 기도할 적에 어떻게 돼요? 그 말씀 그것들이 기도로 승화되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에? 설교 어떻게 해요? 그것이 원고 없어도 나오는 거예요, 이게. 에? 그래서 이게 믿음의 비밀, 승리의 비밀, 영적인 전쟁의 승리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잖아요. 에베소 육 장에 머리에 투구를 쓰고 발에 신발을, 복음의 신발을 신고 완전히 연장, 무장이요. 옛날에 십자군 용사들, 예? 그 군인들은요, 사십 킬로그램의 로마 군인들도 사십 킬로그램의 철갑옷을 입었잖아요. 예? 투구를 쓰고. <laughs> 그래서 에, 돌아가는 지름길이다. 제가 처음 신학교 들어가서 학감 선생님이, 예? 그런 설교를 했어요. 아브라함 설교하면서 직진으로 어? 잔머리 쓰고 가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가는 길이 직진이다. 다른 비결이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주님 말씀을 받았어요. 주님을 모셨어요. 이제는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야, 자라야 영적 전쟁에 승리하고 분별할 수 있어요. 아무쪼록 이 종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고 특별히 주님의 예정 가운데 세워주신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에서 다니엘처럼 아버지 하루 세 번씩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대로 순종하게 해주셔서 마지막 때에 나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왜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랑의 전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되 오늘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병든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육신의 병, 에, 마음, 정신, 혼의 병, 영혼의 병, 이 시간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믿음으로 손을 얹었습니다. 피 묻은 주님의 손으로 안수해 주시고 안찰해 주시어서 깨끗함을 받게 해 주시어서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 복음의 사람이 되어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 승리하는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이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결에 살리는 통일, 이결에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